안녕하세요. 시니어 전통시장 서포터즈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1913 송정역 시장입니다. 이곳에 서울 장수국수집이 맛있다고 그래서 찾아와 봤습니다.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왼쪽에 쉼터도 보이네요. 서울 장수국수 가게가 보이네요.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혹시 이 집만의 어떤 특별한 비법이 있는가요?
네, 국수가 비법이죠.
국수가.
이제 자연 건조로.
아, 자연 건조. 아.
온도, 습도, 뭐 햇빛 이게 다 맞아야 되니까.
선생님, 여기 서울 장수국수에 소문 듣고 오셨어요?
예, 맛있다고 광주 시내에 다 소문이 나버렸어요.
가족하고 오늘 같이 오셨어요?
가족하고 지인하고 같이 왔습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어요.
어때요, 맛이? 맛있어 보이네요. 열무가 아삭아삭 살아있는 느낌이 들어요. 면발이 퍼짐없이 탱글탱글하군요. 정말 맛있어요. 맛이 끝내줍니다. 시니어 전통시장 서포터즈 박맹순입니다.
김영수, 1913 송정역 시장 맛집 서울 장수국수 맛보러 오세요.